ไปดีๆทำไมถึงเป็นอย่างนั้นไอ้จ้ามาซอยปีแน่
노래 좋다.
ปูหนีบอีปีอีปีอีปีอีปีอีปูหนีบอีปีอีปีอีปีอีปีอีปีเจ็บหลายปูหนีบอีปีอีปีอีปีอีปีอีปีเกือบตายมาเอาอีปีอีปีอีปีอีปีอีปีแน่สิขาดใจตายย้อนว่าปูหนีบปีปูหนีบอีปีอีปีอีปีอีปีอีปีเจ็บหลายปูหนีบอีปีอีปีอีปีอีปีอีปีเกือบตายมาเอาอีปีอีปีอีปีอีปีอีปีแน่อายสิขาดใจตายย้อนว่าปูนี่ปี
오, 이거는 칠 수 있겠다.
삐기 삐기.
이건 칠 수 있겠다.
야, 이걸 배우면 되겠는데. 천천히 한번 리사.
삐기 삐기 삐기.
이렇게 해서.
아, 이게 개춤. 표정이 중요하네 이거.
무표정으로 해야 된대.
하나, 둘, 셋, 넷.
무표정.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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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삐기 삐기가 무슨 뜻이야?
이삐.
이삐가 뭐야?
이삐가 사람 이름이에요.
아, 이삐 이삐. 아.
그러니까 이게 내용이 개가 옛날에 자기가 어렸을 때 개한테 이 찝힌 적 있다고.
음.
어.
내용. 어, 가사가 너무 슬프다.
네.
삐기 삐기.
무서운 얘기다.
야, 개그맨들은 하면 일단 눈을 까야 되거든.
그래 그래. 아,
조심하게.
야, 진짜 분발한 댄스까지 좋다 야.
바로 이었어. 제니의 장점은 뚜두 뚜두.
나의 장점은 사격이야.
사격?
뚜두 뚜두?
사격
뚜두 뚜두 이거 말하는 거라면?
지지지지 할 거야 내가.
어, 진짜?
소대장님께서 경청!
경청해주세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가 있는데 일 번부터 차례대로 쏘다가 실패하면 다음 팀으로 넘어가는 거야.
마지막 십 번을 최종적으로 쓰러뜨린 팀이 이기게 되는 겁니다.
아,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다 맞추고 우리 한 번 실패해서 넘어갔는데 쟤네 십 번 맞추면 지는 거야?
예. 저 제니 승 그러면.
십 번이 우승이에요.
자, 그러면 먼저 제니 먼저 사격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
일 번 무조건 순서대로. 오, 자세가 자세가.
오! 오! 자, 바로 이어갑니다.
우와, 그럼 바로 또.
오, 제니.
잘하는구나.
자, 제니 두 번째 이 번.
오!
자, 제니 세 번째.
오! 자, 이제 사 번 단계로 옮겨야 됩니다. 사 번.
사격을 잘하네.
진짜 잘한다. 오 번.
야, 뚜두뚜두가 괜히 나온 게 아니네.
웃기면 안 돼요.
제니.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야, 이러다 십 번까지 가겠는데 그냥?
진짜.
오 번은 진짜.
야, 우리 못하고 끝나겠는데 그냥?
자, 칠 번, 칠, 팔, 구, 십 네 개 남았어요.
아.
칠 번.
어?
야, 너 진짜 잘한다.
사수는 되지.
어, 아놀드 슈왈츠제네거 같아.
스텔론.
레밍턴, 레밍턴.
절대 안 맞는다 했어. 람보.
나라라 슈퍼보드.
어, 뭐야?
나와, 나와, 나와.
나라라 슈퍼보드.
어, 뭐야?
나와, 나와, 나와.
여기 맞았어, 여기.
제니, 제니.
가운데 맞았어?
어, 가운데 맞았어.
자.
오! 오, 잘한다, 진짜. 이거 안 되겠다. 야, 출동해야 되겠다, 경훈아.
야, 경훈아. 제니.
어?
어? 야, 근데 진짜 잘한다.
대박!
야, 이거 하나 나왔어.
자, 이제 십 번. 자, 이제 진짜, 진짜 잘한다.
야, 진짜 잘한다.
야, 근데 제니가 지금 아홉 개 쓰러뜨렸는데 저도 웃기다.
네가
점, 점수제가 아니에요. 마지막 십 번.
경훈이가 쏘고 끝나면 이기는 거야.
와, 제니 사격 잘하니까 더 멋있어졌어.
이제 적의 대장만 남았어요.
제니. 김, 제.
뭐 자세가.
야, 이게 뭐야? 와, 우리 해보지도 못했어.
와, 리스펙, 리스펙.
와, 와, 제니 진짜 잘한다.
제니 이걸 왜 어떻게 잘하게 된 거야?
막 화살 쏘는 거나 이런 거 해, 막 해, 했는데 그냥 잘 돼가지고.
그런 거 잘해?
와, 대박이다.
오케이.
자, 그럼.
자, 지수의 장점 세팅!
아.
내가 설명할게.
여기 앉아.
아, 지수야.
Lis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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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슨.
나, 나의 장점은 릴레이 그림 그리기인데 주제를 듣고 시간에 맞춰서 조금 그리고 넘기고 넘겨서, 이제 마지막 사람이 맞추는.
아, 넘겨서 마지막에. 알죠?
아, 근데 인원이 안 맞는데?
해봤죠?
그래서 한 명을 우리가 캐스팅 해오려고 하는데.
어, 캐스팅.
진짜?
캐스팅.
뭔가 이기기 위해 희철이가 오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오.
그래, 그래야지 걸그룹 유지가 계속 되는 것 같아요.
그래.
희철이가.
어, 머리 자른 게 너무 아쉽다.
아이돌이지.
준비됐습니까? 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 이거 뭐 너무 쉽죠? 준비! 강호동 시작! 일 초.
이거 좀 오래 줘야 될 것 같아. 어려워.
이 초.
망했다.
뭐 하는 거야?
삼 초.
경훈아 다시 그려 처음부터.
사 초.
뭐 하는 거야 지금?
오 초.
자기 그린 거야?
일 초. 일 초. 이 초.
괜찮네, 괜찮네.
삼 초. 사 초. 오 초. 땡! 자, 김영철. 일 초.
영화가 재밌다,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땡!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땡! 아.
아니지, 아니지.
그렇게 뭐 얻은 건 없어요, 지금까지.
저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센스가 있으면 맞출 수 있어요, 그죠?
맞출 수 있어.
자, 이상민 눈 봐주세요.
내가 볼 때 맞춰.
이거 맞춰.
영화 제목.
잘 생각해봐. 무조건 맞춰. 오른쪽 왼쪽 보면.
정답은 뷰티 인사이드.
뷰티 인사이드.
완전 틀렸습니다.
아,
우리 자리 바꿔.
왕의 남자였습니다.
남자 줄타기.
근데
왕을 좀 잘.
아니면 제니 그림 그려볼래?
왕, 왕이.
아니 그래서 내가 이거 위에다 올린 게 이거 이걸 이렇게 하면 이게 왕 같지 않고 대감 같다니까.
자, 갈게요. 요, 여기만 보여줄게 일단. 이거 알았죠? 자, 펜. 자, 준비.
진짜 어려운데?
자, 준비 시작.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땡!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땡! 자, 김희철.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땡! 자, 리사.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땡! 자, 제니. 일 초,
What is this? 이게 뭐야? Inside out? Inside out?
뭐가 제일 힌트였어?
이거와
야, 내가 야,
예.
자, 아니라 일 대 영으로 현재 우리 블랙핑크 친구들이 앞서가고 있어요. 이번에는 노래 제목을 맞추는 겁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노래 제목이에요. 너무 쉽죠? 자, 시작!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글씨 쓰면 안
일 초, 이 초,
천천히 줘봐요.
이 초, 삼 초,
아니, 하트.
삼 초, 삼 초, 삼 초.
아, 내가 그린 내가 그린
삼 초, 사 초, 오 초. 어, 중요한 거예요. 김영철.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땡! 자, 서장훈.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그만!
저거 부부의 세계 아니야?
정답!
잠깐, 잠깐, 잠깐.
정말 연예인 참견.
자, 고개 들어.
아, 봤구나.
자, 일 초, 이 초.
잘 봐봐.
남과 여.
노래 제목입니다.
알만한 노래예요, 그쪽 팀 다.
한때는 다 있었어요. 자, 오 초. 정답!
이걸 그걸 갔었어야 돼.
부부의 정 때문에?
우와!
틀렸어요. 애인 있어요입니다.
아니 왜냐면
저, 그럼 제목을 한번 자, 제니 가리고.
오, 영화 이거. 영화예요. 자, 김희철부터 출발합니다.
남의
준비. 시작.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땡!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땡!
그렇지!
땡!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땡!
우리 에이스가 김희철인데 김희철이 데리고 가가지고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땡!
자, 지수가 하던 게임 아니었어?
어? 어?
저거 뭐야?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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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눈을 떠주시고.
이게 뭐야?
세 세 세 세. 어?
자, 뭘 그려놨죠?
어? 제비가 다리가
아.
아, 나왔습니다. 정답은 하나, 둘, 셋!
미라.
와! 정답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맞히셨어요?
와, 이거 피라미드.
뭐 때문에 제일 헷갈렸어?
바로 이거.
그거 지수야 너가 갖고 온 게임인데.
자, 이렇게 해서
야, 미라.
네.
릴레이 그림 맞추기 게임에서는 우리 블랙핑크 친구들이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신곡 무대.
음악 주세요.
We are the lovesick girls. 네 멋대로 내 사랑을 끝낼 순 없어. We are the lovesick girls. 이 아픔 없이 난 아무 의미가 없어. But we were born to be alone. Yeah, we were born to be alone. Yeah, we were born to be alone. But why we still looking for love?
주목! 지수 퀴즈. 나는 중요한 촬영 전에 꼭 이거를 해. 뭘 할까?
정답. 빈 대기실에 가서 쌓여있던 욕을 그냥 혼자 막 해. 야이! 아! 정말 삑!
조심해. 뿅망치로 때릴 수도 있어.
오답이라도 그런 소리를 하지 마. 지수는 그러지 않아.
그럼 그동안 다른 전학생들은 그래왔다는 겁니까?
그래도 말든지.
정답.
병문이.
입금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해.
그리고 움직여.
땡. 약간 전에 할 때도 있고 그 전날에 할 때도 있고.
아.
정답! 고기를 먹어. 내가 평소에 좋아하는 등심이면 등심, 차돌이면 차돌 해가지고 그거를 꼭 먹고 들어가.
어, 맛있다.
그래야지 힘이 나는 것 같아.
약 약간 비슷한 맥락인데 땡!
비슷하지?
먹는 쪽이긴 한데 왜 먹는지까지 맞춰야 돼.
뭔가 특이한 거.
워낙 블랙핑크 바쁘니까 가끔 이제 소독도 해야 되니까 알코올로 소독을 한번 싹 알코올로.
어.
불 붙는 도수가 센 칠십오 점 오 도, 칠십오 점 오 도를 싹 이제
멤버들은 절대 못하는 행동이야.
정답. 막 자. 자고 일어나서 부은 얼굴로 해야 돼.
어? 가까워.
어?
그래서 살이
정답! 라면을 먹어.
왜, 왜 라면을 먹어?
라면을 먹어야 얼굴이 좀 탱탱하게 나오는 것 같아서 라면을 먹어.
정훈이 정답.
라면. 이야.
왜, 왜 일부러 붓게 하는, 왜?
애들은 뭔가 좀 볼살이 있어서 귀여워 보이는 거야.
아.
나는 얼굴에는 좀 살이 없거든. 애들은 딱 얼굴에는 이렇게 좀 통통하게 있어서.
아, 이렇게 약간 귀엽게.
응. 그래서 나도 좀 그 귀염상이고 싶어서 일부러 중요한 촬영 전에는 라면을 먹어서 붓게 하고 가서.
너무 부러워.
왜냐면 점점 빠져.
그럼 제니는 라면 먹고 자면은?
어, 난 물만 마셔도 부어.
아, 진짜?
어, 완전 반대야. 완전 난 잘, 잘 부어서.
제니 얼굴에서 부어봐야 더 귀엽지 않을까?
설마 호동이 형만큼 진짜 이렇게
호동이 형처럼 부은 건 다친
가끔 이럴 때도 있어.
야! 에이, 거짓말! 야, 너가 이렇게.
나는 무대 하면서 이렇게 빠져.
아.
마지막 무대쯤에 빠져.
땀 흘리고 그러면 빠지는구나.
그럼 리사는?
무대 올라가기 전에 뭐 특별히 하는 거 있어?
자야 돼.
자.
아.
Quick nap.
맞아. 리사는 진짜 머리만 보면 자.
오 분이라도 십 분이라도 알람 맞춰.
지금도 잘걸?
진짜 지금 잘 기절해.
쪽잠을 잘 자는구나.
불면증 완전 심한데 너무 부럽다.
아니,
로제는?
장미.
나는 전날은 절대 라면 같은 거 못 먹으면 안 되는 스타일인데 대신 무대에 서기 전에는 꼭 한 끼를 든든하게 먹어야 돼. 안 그러면 진짜 밥심이에요.
밥심이야. 음.
그 흰밥을 안 먹어주면은 진짜 그 한 시간 반 동안 무대를 절대 못 서.
음. 흰밥에 뭘 넣어서 먹어?
김치 딱 찢어서.
어, 이렇게
맥주랑.
그다음 맥주랑.
아까 냉장고 두 번째 칸에 있는 김치.
그래서 그 발음 이런 게 약간 취해서 나오는 무대에서
아, 뭐 쉬는 시간, 쉬는 시간이야.
라면 먹으면
다음은 로제.
로제.
라비앙 로제.
질문을 하겠습니다.
음.
내가 호주에서 살 때 아빠가 갑자기 나한테 가수 오디션을 보라고 하셨어.
음.
그 이유는 뭘까?
샘 해밍턴이 잘 되는 거 보고.
아, 우와.
어, 그럴듯하다.
아버님한테는 좀 죄송한 얘기인데.
형 그럼 직접 사과를 드리고 먼저.
아니, 일단 죄송해요. 아버님 죄송하고 어, 조금 일이 잘 안 돼가지고 가세가 조금 기울어가지고 일단 집에 있는 입을 하나 좀 덜어야겠다 그래서 너를, 한국으로.
아, 보내버려.
너를 한국으로 보내면 일단 회사에서 밥은 먹이고 하니까
연습생으로
와이지 식당이 괜찮다더라.
와이지 식당에서 가서 밥을 먹고. 왜냐면 한 명이라도 이게 입이 좀 줄면 좀 괜찮으니까.
아, 슬프다, 이거는 백 퍼센트 얘기해줄게.
아버님, 쏘리.
쏘리.
노래를 좋아했어?
응, 좋아했어.
그림도 좋아.
하는 걸 좋아했어. 내가 피아노 치는 것도 좋아했어.
피아노를 그냥 매일 주구장창 그냥.
피아노를 맨날 쳐서 온 옆집이랑 막 이런 데서 다 제발 제발
컴플레인 들어오고 막.
어.
피아노 너무 시끄러워요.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캥거루도 와가지고 캥거루도 막 컴플레인 걸었어.
피아노가 아니라 집에서
캥거루까지 컴플레인
비슷해.
로제가 매일 집에서 노래를 엄청 하고 다니는 거야. 아 처음에는 좋다가 아 너무 노래를 많이 하는 로제가 그럴 거면 너 차라리 그냥 가수해라 해가지고 너를 한국에 보낸 거야.
어.
정답!
와 이거 뭐야? 두 개 다 맞췄어.
우리가 그 힌트를 우리 준 거야.
우리가 바보네.
내가 어, 호주에 서서 자랐잖아. 어. 그래서 이제 주택이다 보니까 옆집이랑 좀 멀어.
어.
그래서 다행히 밤 늦게까지 피아노를 칠 수 있었어. 그래서 반주를 막 치면서 크게 막 부르고 막 꽥꽥 소리를 막 지르면서 연습을 했어.
아.
그렇게 지내다가 아빠가 어느 날 나한테 한, 한 두 시간 정도 비행기를 타고 가서 오디션을 보는 건 어떻냐. 그래서 내가 엄청 놀랬어. 왜냐면 나는 한 번도 가수가 되고 싶다고 얘기한 적이 없었으니까.
아버지께서 얼마나 힘드셨으면.
그래서 나는 신기하게도 합격이 돼서 한국에 와서 연습생이 됐는데 나중에 커서 언니가 말을 해줬는데 그때 사실 맨날 밤새도록 그렇게 피아노를 쳐서 너무 시끄러워서 맨날 이 층에서 가족들끼리 모여서 채영이 너무 시끄러우니까 빨리 가서 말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
아무도 못 말린 거야 너를.
너가 가, 너가 가, 아빠가 가 막 이렇게 하면서 나 말리라고 했는데 결국 아빠가 오디션이 있다는 걸 듣고 네.
아니, 시트콤이네.
또 노래하는 걸 좋아했는데 왜 가수가 되려고 한 번도 꿈을 안 꿨을까?
뭔가 거기서는 뭐 미국도 아니고 한국도 아니니까 그렇게 오디션을 볼 수 있는 기회도 많지 않았고 하니까 그냥 가능성이 정말 전혀 없을 거라 생각을 해서 꿈도 안 꿨었던 것 같아.
그러면 지수는 어떻게 갑자기 가수 아빠가 얘기했어 아니면?
아빠가 되게 아빠가 권유를 해서
대부분 아빠.
권유.
제일 빠른 곳이 와이지였어. 음. 와이지 봤는데 붙었어.
바로 됐어?
어. 아니 진짜 이게 공통점 있는 게 로제하고 진짜 지수하고 호동이도 나도 아버지가 끊임없이 그냥 아침부터 저녁까지 씨름하라고 권유하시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아, 너무 권유하니까 나는 그냥 아, 나 공부하고 싶다고 했는데 아, 됐다 됐다 공부 됐다고.
어렸을 때부터 너무 많이 먹으니까 이 층에서 가족끼리 항상 호동이가 먹을 때마다 모여서
네가 어제 얘기해 그만 먹으라고.
걔를 어떻게 해야
진짜 그랬어.
한주천으로 보내자.
내가 혼자 다 먹으니까.
그러니까.
너무 신기해서 나는 그 씨름하러 씨름하러 갔는데 내가 제일 컸었어.
타고난 게 없었어야 되는데.
나 그게 너무 웃겼어. 씨름 선수를 만났는데 내가 제일 큰 거야.
감독님은 감독님 강호동 보자마자 어씨 진짜 나타났다 속으로.
복이 굴러들어왔네.
대박이지 대박.
자, 다음 리사.
찐이다.
My turn. 리사 퀴즈. 내가 굉장히 자주 듣는 말이 있는데 그게 어떤 말일까?
너무 너무 넓은 거 아니야?
혹시 리사야, 태국에서 들었던 말이면 우리가 맞출 방법이 없는데?
아니야, 아니야.
질문이야?
질문, 질문이야.
질문이야? 시기가 언제야? 이 질문을 들은.
데뷔 때부터.
데뷔 때부터.
여기서 들었는데.
한국에서
다리가 엄청 길다.
No.
한국말을 왜 이렇게 잘해요?
그렇게 뻔한 질문은 아니에요.
오. 정답! 우리 경훈이한테 들었나? 리사 춤 실력이 왜 그거밖에 안 되지?
오, 때려 때려.
어, 어 우리 경훈이가 춤짱이니까.
특히 춤추고 나면 이렇게 물어봐.
왜 땀을 안 흘려요?
오.
어.
아니야. 그거 아까 춤췄을 때 뭐 느낀 거 없었어?
리사. 리사, 리사 왜 이렇게 지치질 않아요?
응.
정답! 건전지 끼는 데가 있나요? 왜냐면 지치질 않으니까 건전지를 등이나 이런 데다 목에다 넣는 줄 알았어.
아니야, 지쳐. 지치긴 지쳐.
너무 어려서.
모르겠어?
어?
왜, 왜 단발이에요?
아, 정답 리사. 그거 리사 머리예요?
정답! 리사 이거 붙임머리 머리에 붙어 있는 거예요?
아니.
리사! 엘라스틴 했어요?
아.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어?
지금 변화 어.
아!
아, 정답!
어. 리사! 앞머리가 왜 가, 고, 고정돼 있어요?
맞아, 정답!
어.
그런데 앞머리가 안
생각도 안 해봤는데?
춤을 아무리 춰도 격하게 쳐도
춤이
아, 그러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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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도?
아, 보리머리인데?
음.
코첼라 때 바람 진짜 셌어.
어.
진짜 세, 뭐 멤버들이 머리 이렇게 돼 있었어.
거의 나는 이렇게
나는 가만히 있었어. 앞머리가. 그래서 엄청 이슈가 돼가지고 태국에서도 기사까지 났어.
앞머리로.
찰랑찰랑 보이잖아요.
그냥 그 머리 어떻게 고정하는 거야? 스프레이.
이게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 롤 먼저 하고 드라이 하고 이제 먼저 가볍게 스프레이 뿌리에서는 스프레이 싹 이렇게 하고 먼저 뿌리고 또 다른 스프레이로 여기 고정을 하는 거야.
어, 스프레이 먼저 뿌리고.
음, 아.
이게 왜냐면 한 가닥 한 가닥 뭔가 삐뚤어지면 약간 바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 앞머리 완전.
리사 그러면 지금 손 대면 이게 앞머리 딱딱한 거야?
좀 이거는 덜 튀겼는데
튀긴다고 말해요.
와, 거기에 공 던지면 여기 앞머리 튀겨서 나오겠다.
튀기 전에 언니 언니 튀겨줘 이래요.
고정시킨다고 이렇게.
아, 빨리 튀겨주세요.
이러면은 막 와서 막 튀겨주고 막 이렇게
고증되니까.
리사 발 밟거나 막 몸 때리거나 이렇게 이동할 때 그것까지는 다 괜찮은데 앞머리 살짝 스치지?
음. 음.
그럼 이제 주먹 날라와.
조심해야 되겠다.
앞머리 살짝만 만질려 해도 그 진짜 그래.
맞아. 이 앞머리 있는 게 초딩 사 학년 때부터 있어가지고.
초딩이란 말도 알아.
초딩 사 학년.
만약에 리사야 광고가 들어왔어.
응.
앞머리를 다 흥크러뜨리고 이 스타일을 못해.
아.
그 광고 찍을 거야?
안 안 할 거야.
자, 리사 씨 앞머리 열어주는데 저희가 백억.
네, 현실성이 없다.
백억?
백억 드리겠습니다.
백억?
네.
백억은 하지.
돈이 중요한 게 아니지 리사한테.
오십억?
어.
오십억은 한 반 정도? 약간 연보다.
아, 한쪽만 자존심. 자존심. 금액이 문제가 아니라 진짜 지키고 싶은 게 있는 거야.
이수근 광고 이번에 이억인데 삭발해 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네. 살짝 가죽도 벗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머리 가죽.
치료만 해준다면.
퍼렇게. 자, 다음 우리 제니.
요 제니.
제니.
만약 내가 가수가 안 됐다면 이 일을 하고 있었을 거야. 그게 무슨 일일까?
정답.
오.
사격 선수.
지금 와선 그런 생각을 해.
진종오 형과 같이.
내가 볼 때는 메달 땄어.
무조건 딴다 메달.
어.
프랑스어 선생님.
그거 아니에요. 땡.
정답. 영어 선생님. Hi English 이러면서.
아니야.
Hi English.
어렸을, 어렸을 때니까는.
뉴질랜드에서
곰 아니면 곰?
곰조련사?
막 그런 느낌이 제니 어, 동물 사랑하고 하니까.
동물 엄청 좋아해. 강아, 강아지도 세 마리나 키워.
야생 야 야생 곰.
두 마리래.
야생 곰 이렇게 이렇게.
땡.
동물원의 조련사.
돌고래.
어떤 동물에?
돌고래 조련사.
아니야. 호동이가 이 동물의 분장을 한번 했어.
정답 돼지.
아 정답! 팬더 곰조련사!
정답이야?
맞지?
진짜?
형아가 곰 맞네 곰.
신서유기에서
팬더 했어 팬더.
맞아. 진짜 귀여운데. 내가 어렸을 때부터 동물을 너무 좋아해서 뭔가 동물원에서 일하는 거를 그래도 꿈꾼 적이 있는데 어쩌다가 아기 판다들 영상을 봤는데 아기 판다들을 이런 담요에 한 담요에 한 삼십 마리를 이렇게 놓고 이 담요를 밖에 나간 애를 다시 잡아서 막 이렇게 여기다 두는 그 영상을 보고
아 진짜? 완전 새끼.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야.
너무 귀엽고 그리고.
기어 나간 애를 한 마리씩 다시 여기다 이렇게 잡아놔야 되잖아.
근데 아까 왜 처음에 장훈이 기어 나갈 때는 왜 안 잡았어?
그 난 귀여운 사람만
아기 판다를 좋아해.
장훈이는 뭐 건물 판다네.
팬다 되게 귀여워. 나무에서 계속 자고.
어, 그 판다를 너무 귀여워가지고.
판다가 근데 흔치가 않아가지고.
맞아.
판다는 새끼를 낳을 수 있는 확률이 그렇게 적대.
맞아.
근데 최근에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환경이 조용해지니까 최근에 새끼를 자연적으로 낳았다 그러더라고.
근데 그게 중요한 게 키우기가 힘든 게 대나무 값이 엄청 든대.
엄청나게
음식값이 그냥 뭐 일 년에 어마어마하대.
아무거나 먹어서도 안 돼.
아무거나 안 먹는데.
엄청 예민해.
맞아, 생각보다 되게 거칠 수 있어서.
맞아, 예민하다.
예민하고.
다들 왜 이렇게 팬더를 잘 알아?
아니 그리고
우리 어렸을 때 대형 팬더라고 비디오 틀으면 대형 팬더 맨날 나와.
쿵푸, 쿵푸 팬더 거기 있잖아.
팬더만 좋아해?
아니, 나는 동물 다 좋아해. 혹시 카피바라라고 알아?
몰라.
카피바라?
응. 되게 사람들이랑 친화력이 좋아.
친하다.
그리고 모든 동물 중에서 제일 친화력이 좋아서 다 카피바라한테 모여들어. 그리고 가만히 있어.
아. 나 그거 봤어. 카피바라랑 그 악어랑 같이
어, 카피바라는 그 어떤 동물이랑도 친해질 수 있어.
악어가 해치지 않아, 카피바라를?
해치지 않아. 카피바라가 되게 친화력이 좋아.
어, 얘 괜찮은 애네.
그래서 내가 그 어렸을 때부터 카피바라를 너무 좋아해서 최근 뮤직비디오에서 내가 감독님한테 그 얘기를 말씀드린 적이 있거든.
거의 동물계의 신인데.
뮤비에 카피바라가 나왔어.
그래서 뮤비에 카피바라를 사육사분께서 데리고 와주셔가지고 같은 장면에 나왔어.
우리나라에도 있어?
저거야, 저거야.
아, 저거야.
아, 귀여워.
어머, 아니 그쪽 친구네, 뉴트리아 친구.
맞아, 쥐, 쥐 중에서 제일
쥐죠.
그래?
실제로 만나보니까 어, 털은 고슴도치 같은데 발은 새같이 돼 있고 음. 이는 토끼 같은데 꼬리가 약간 돼지 같아가지고.
어, 쟤는 몇 개 섞어놓은 거야?
그래서 카피 카피바라.
아,
아, 원래 그래서 야, 이 카피한 거 봐라, 카피한 거 봐라.
대단하네.
야, 이제 알았다. 카피바라 또.
나의 취지는 카피바라를 조금 사람들한테 알리고 뭔가 동물들을 사랑하자.
아, 동물을 사랑하자.
취지가 있었네.
야, 카피바라는 제니 때문에 실검에 뜨겠다.
와, 진짜.